자, 남학생 몇 명 있다고요? 어, 다섯 명 있고요. 여학생 다섯 명, 총합 열 명이 있는데요. 그 중에 대표 네 명을 뽑는데요. 순서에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. 모든 아이들이 다 대, 네 명 모두가 대표니까 자리값 상관이 없으니까 순서에 상관이 없다. 순서에 상관이 없으면 P다, C다, C다. Combination 사용합니다. 자, 남학생과 여학생이 적어도 한 명씩 포함해야 된대. 적어도 한 명씩 포함한다고? 자, 적어도 나왔네요. 적어도는 될 수 있으면 이게 너무 많아요. 경우의 수가 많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전체 경우의 수에서 적어도의 반대, 적어도 한 명씩 포함하는 모든 경우의 반대가 누구죠? 그렇지. 모두 남자이거나 모두 여자인 경우를 빼는 거죠. 대표 네 명, 대표 네 명이 모두 남자이거나 모두 여자인 것을 빼주면 된다고. 자, 적어도 한 명씩 포함한다는 얘기는 꼭 남자 한 명, 꼭 여자 한 명 들어, 남녀가 꼭 한 명씩, 혹은 두 명씩, 혹은 뭐 한 명, 두 명씩, 뭐 이런 식으로 남녀가 꼭 섞여야 된다는 얘기잖아. 그러니까 이거는 뭐 all, all 남자거나 all 여자인 경우가 반대인 경우지. 그걸 빼주면 돼. 그치? 전체 경우의 수는 열 명 중에 몇 명을 뽑아? 대표 네 명, 남녀 구분하지 않고 뽑는 경우가 십칠, 사입니다. 거기에서 모두 남자인 경우는 열, 다섯 명 중에 네 명을 뽑는 거지. 그리고 모두 여자인 경우는 다섯 명 중에 뭐, 어, 여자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대표다. 그치? 오알이니까 더하기 해야죠. 이 경우나 이 경우를 빼는 경우지. 그치? 요거 이렇게 풀면 됩니다. 요렇게 풀면 답은 이백이 나오네요. 어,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어렵지 않죠?